안녕하세요. 독일어신문 읽어준 남자 독신남입니다. 과거 유럽은 일본에 아주 커다란 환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유럽 사람들은 왜 일본을 동경하고 좋아하게 된 것일까요? 독일 유력 일간지 디 벨트지는 최근 기사에서 한때 유럽이 일본이라는 나라에 대해 환상이 어떠했는지에 관한 칼럼을 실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독일 출판사 타셴에서 얼마 전 출간한 책 일본 천구백 년을 매체가 소개하며 십구 세기 말 유럽에 알려졌던 일본 사진들을 다시 공개했습니다. 이 몇몇의 사진들이 유럽인들에게 일본이라는 나라의 환상을 갖게 하죠. 그러나 현재 그런 일본은 없습니다. 기사는 지난 백오십 년 동안 이렇게 많은 것이 사라진 나라가 없다라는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옛날이라도 사진 몇 장으로 유럽 사람들이 일본에 대해 동경을 하게 될까요? 뭔가 유럽사회의 생활문화에 대한 변화와 그 욕구에 맞아떨어지는 전후 맥락이 존재하기 때문일 겁니다. 왜 유럽은 당시 존재하지도 않았던 일본의 모습을 동경하고 일본을 좋아하게 되었을까요? 오늘 그 속사정에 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유럽이나 미국 여행을 가면 식당에서 손님들이 팁 주는 것을 종종 보고는 합니다. 그런데 이 팁의 어원이 어디서 왔을까 이야기가 아주 분분합니다. 팁이라는 단어는 to ensure prompt service의 약자라고 주장하는 말이 있었죠. 어, 신속한 서비스를 보장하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이도 나중에 근거 없는 입에서 입으로 떠도는 얘기라는 말도 있었습니다. 제가 오늘 이 근거 없는 얘기 팁의 어원을 설명드리려는 것이 아니고요. 이 말이 왜 나왔나, 그 사회적인 문화가 어떠했냐는 것이죠. 예전 유럽에서는 가든이나 외부에서 차를 마시기를 굉장히 좋아했었는데요. 가든 곳곳 테이블에서 손님들이 종업원에게 무언가를 요청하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테이블 위 To Ensure Prompt Service라고 쓰여진 통이 있었고, 여기에 돈을 넣어두면 종업원들이 그 테이블에 서비스를 해주러 가게 됩니다. 즉 팁이라는 제도가 필요했을 정도였다는 거죠. 이런 주장이 나올 만큼 가든과 차라는 당시 새로운 문화는 유럽인들, 그중 북유럽에서는 아주 중요한 생활의 한 부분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영국에서는 이런 가든에서 즐기는 차 문화가 아주 강했죠. 천팔백이십 년대에도 영국 사람들은 하루 두 끼만 먹었고 중간 점심에 배를 채우기 위해 샌드위치를 먹게 되는데요. 이와 함께 쿠키같이 배를 채울 수 있는 과자류도 함께 먹는 문화가 나옵니다. 그리고 함께 차를 마시게 되었는데 특히 자기 집 정원 앞에 앉아 오후에 차를 마시는 것을 아주 즐겼던 것이 영국인들이었죠. 다른 음료 코코아나 커피에 비해 인기가 있었던 것은 당연 차가 가장 저렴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가든을 가지고 있을 정도의 집이면 당연 중산층 이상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매일 오후마다 차를 마신다 생각하면 이 티, 차 한 잔의 가격은 당연 싸야 했겠죠. 어쨌든 이렇게 오후에 차를 마시며 정원에 앉아 여유를 즐기는 것은 당시 일반 유럽인들이 꿈꾸는 이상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상하죠. 유럽은 차를 생산할 수 없는 지역인데 어떻게 이런 문화를 만들어낼 만큼 차를 싸게 공급하며 대중화에 성공할 수 있었을까 하는 점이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당시 지금과 같이 물류가 혁신화되어 있지 않았고 상업 기술도 현대적이지 않았을 겁니다.
유럽의 차를 소개하고 언급한 것은 천이백팔십오 년 마르코 폴로였습니다. 단지 언급만 했을 뿐이죠. 유럽은 당시의 문명이 이 차 문화를 소화해낼 만큼 여유롭거나 성숙되지 못했었습니다. 그 후 르네상스 들어 아시아의 차를 소개한 편지들이 등장하기도 하는데요. 그중 하나 의미 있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탈리아 선교사였던 마테오 리치가 천육백십 년까지 베이징에서 오랜 기간 중국에서 지내며 아, 거기서 돌아가셨죠. 중국 문자와 중국 문화를 직접 체험하죠. 그리고 동양의 차 문화에 대해 아주 자세히 기록을 남기고 유럽의 이런 그의 경험이 알려지게 됩니다. 유럽이 이렇게 차에 대해 본격적으로 알아가기 시작한 건 바로 이 시기입니다. 그리고 천육백십 년 네덜란드의 동인도 회사가 일본에서 녹차를 그리고 중국에서 홍차를 수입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유럽인들은 차를 마시는 문화를 접할 때 일본과 중국을 어느 정도 동경하게 되었던 거죠. 당연 그 당시 의료용으로 수입이 됐고 비싼 가격이었기에 일반인들은 접근이 어려웠을 겁니다. 그리고 십팔 세기 들어 영국은 차가 얼마나 좋은지 드디어 알게 됩니다. 영국의 동인도 회사가 이 티의 시장 가치를 인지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 시기 스코틀랜드 출신 로버트 포춘이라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는 식물학자였죠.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과학자였던 거고 엔지니어였던 겁니다. 유럽이 최초 과학과 축적된 기술을 통해 상품을 만들고 상업화에 성공한 것인데요. 이런 제품이 사실 산업혁명 때 나온 그 어떤 공산품이 아니라 바로 티였습니다. 당시 차를 만드는 것은 유럽인들에게 혁신이었고 지금의 비트코인 또는 인공지능과 같은 새로운 세대의 기술과 상품이었던 거죠. 과학이라는 지식을 동원해 산업화했고 자본시장이 돈을 투자해 기존 글로벌 생태계를 뛰어넘는 새로운 산업기지를 만드는 것이 바로 차라는 상품이었던 겁니다. 로버트 포춘은 천팔백사십삼 년 영국 정원협회에서 차를 경작하기 위한 노하우를 얻기 위해 중국으로 파견됩니다. 당시 중국은 외국인에게 그리 개방적인 나라가 아니었죠. 마음대로 여행할 수 없던 곳, 여행의 자유가 외국인에게 금지된 곳이 바로 중국이었습니다. 그러나 로버트 포춘은 중국인처럼 옷을 입고 중국인처럼 생활하고 중국말을 배워가며 중국인 행세를 해 이 년 반 동안 중국을 떠돌며 차에 관련된 지식을 습득하고 여러 종류의 차 종자를 모읍니다. 그리고 이를 몰래 유럽으로 가지고 가는데 성공합니다. 즉 유럽이 직접 차 생산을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로버트 포춘의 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그를 눈여겨보고 있던 동인도 회사는 다시 그를 천팔백사십팔 년 중국으로 보냅니다. 이제 유럽이 자본시장을 움직이며 본격적인 상업화에 나선 거죠. 그는 삼 년 동안 중국에서 이만 종 이상의 차나무 묘목과 가지들을 인도로 가지고 갑니다. 영국인들은 티를 독점 생산하고 있던 중국의 시장 권력을 깨려고 했고 이에 따라 인도에 차를 심기 시작하죠. 유럽 최초 기술과 자본이 동원된 거대한 프로젝트가 시작이 된 겁니다. 로버트 포춘은 이 과정 중 많은 중국인들을 설득, 인도에 가서 같이 차를 경작하자는 제안을 하고 인력도 빼오는데 성공을 합니다. 즉 로버트 포춘은 세계 최초 산업 스파이였던 거고 역사상 최초 인력 빼가기, 인력 유출도 이때 일어나게 됩니다. 당연 유럽은 이를 통해 여러 기술을 터득했고 중국과 다른 경작 기술을 통해 차 산업을 발전시켜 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차를 아주 싸게 시장에 공급할 수 있게 되면서 모든 시민들이 즐길 수 있게 영국에서는 차 문화가 자리 잡게 된 것이죠. 바로 당시 차는 기술과 자본의 시대를 알리는 상징이었고 차를 마시는 문화는 새로운 문화생활로 문명인이 즐길 수 있는 대표적인 상징과 같은 것이 됩니다. 차 한 잔이 의미하는 것이 유럽인들에게는 아주 많은 것이었죠. 그리고 정원에 앉아 오후에 차를 마시는 것은 유럽인들의 이상적인 삶이 됩니다. 그런데 천팔백팔십 년에서 구십 년 사이 새로운 풍이 유럽에 불기 시작합니다. 정원에서 여유로운 삶을 즐기는 다른 나라의 모습, 바로 일본이 유럽에 소개가 되기 시작한 거죠. 그들이 꿈꾸던 삶의 모습이 일본에 있다는 것을 말하는 사진들이 유럽 사람들의 이목을 끌게 됩니다. 어, 이 사진들을 소개해드리기 전 먼저 일본이 얼마나 동경의 대상이 되었는지를 설명해야 하는데요. 일본이라는 나라가 유럽에게 얼마나 임팩트했는지를 소개하기 위해 잠시 모든 분들이 사랑하는 고흐의 얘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유럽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 소재하고 있는 반고흐 박물관에 가보시면 아주 특이한 그림들이 전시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고흐의 작품이죠. 고흐는 아시겠지만 네덜란드의 작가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화가이기도 하죠. 인상주의 시대를 대표하는 예술가로 작품 활동 시기 대략 십 년 동안 주옥과 같은 그림들을 그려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런 예술적인 기질과는 다르게 그의 집안 분위기는 아주 보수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엄격한 개신교 목사였던 아버지 테오도로스 반고흐의 첫 번째 아들로 태어나 화랑 점원과 서점 직원, 전도사라는 여러 직업을 거치게 되는데요. 그는 당시 무엇을 하며 살아가야 할지 잘 몰랐었을 수도 있습니다. 천팔백팔십 년에 이십칠 살이 되어서야 본격적으로 예술가의 삶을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이런 그에게 엄청난 영향력을 미친 타국의 문화가 있었습니다. 바로 일본의 문화였죠. 당시 파리는 모네를 필두로 새로운 인상주의를 경험했고 이에 따라 이 인상주의 양식은 커다란 논쟁이 되었던 곳인데요. 일본의 그림에 강한 영향을 받았던 곳이기도 합니다. 고흐는 파리에서 그림 상인이었던 남동생 테오와 함께 몽마르트 근처에서 살면서 굶지는 않고 살아가게 되죠. 그리고 그곳에서 인상파 화가들을 만나 교제하며 영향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어, 그가 사용했던 색도 변했고 이 시기에 전체적인 화법에도 결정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일단 색조 자체가 엄청나게 다채로워졌습니다. 그림에서 색채도 밝아졌고 더욱 강렬한 분위기로 바뀌었죠. 그런데 이런 그의 예술적 감각이 변하던 시기 일본풍의 그림이 대단한 영향을 미쳤다는 사실은 학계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근거는 천팔백팔십칠 년 유월 뱅화랑에 전시된 자연주의적인 일본 그림들 때문입니다. 이 시기 고흐는 이 일본의 그림들을 보고 큰 충격을 받게 된 거죠. 이후로 그는 그림을 그릴 때 어두운 분위기에서 밝은 화풍으로 색채를 바꾸게 되었고요. 단조롭고 강렬한 그림의 양식에도 많은 변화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일본의 그림들을 따라 그리죠. 그는 일본 문화와 일본 그림 양식에 관해 속된 말로 찐팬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암스테르담 고흐 박물관에는 바로 당시 고흐가 그렸던 일본풍의 그림들이 그대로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의 발자취를 느낄 수 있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죠. 그의 자화상에도 뒷배경에는 일본풍의 많은 요소들이 발견되기도 합니다. 자기의 정체성을 담아내는 자화상에 일본을 집어넣을 정도로 그는 일본의 문화를 사랑했었습니다. 아니, 사랑 이상 동경했던 것 같죠.
그런데 이런 일본 사랑은 비단 고흐뿐만이 아니었죠. 당시 파리 분위기가 그러했을 거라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일본의 미술은 유럽의 어떤 도시들보다 특히 파리에 더 알려졌기 때문인데요. 천팔백육십칠 년 파리에서 열린 만국 박람회에 출품된 일본풍 자포니즘의 그림들과 도자기, 차, 부채, 우키요에 같은 판화 등이 성공적으로 소개가 됩니다. 그러면서 파리는 일본 문화와 예술에 대한 관심이 폭발하기 시작했던 거죠. 바로 유럽에 불었던 자포니즘이라는 현상은 파리가 전초기지였던 겁니다. 물론 유럽이 관심을 보인 것, 그리고 일본의 문화가 유럽에 들어온 얘기는 아주 깁니다. 임진왜란 때 조선의 도공을 일본으로 데려간 일본인들은 아리타자기를 유럽으로 수출했던 거죠. 유럽에게 도자기란 어떤 의미인가를 설명하려면 얘기가 산만해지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만, 일단 일본과 중국의 도자기에 대한 경외심이 어느 정도 유럽인들 밑바탕에 깔려 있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독일 유력 일간지 디 벨트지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구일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일본, 그 일본으로의 시간여행이라는 제목의 칼럼을 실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칼럼은 일본이라는 나라처럼 지난 백오십 년 동안 강렬히 변한 것은 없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예전 일본에 관한 칠백여 점의 사진을 본다면 신비롭고 이국적이며 편안한 세상을 선사하는 이 그림은 이제 거의 사라졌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요. 공업화가 진행되면서 인구 밀도가 높은 도시들이 들어서고 빠르게 변화한 나라는 비단 일본뿐만이 아닐 겁니다. 왜 일본의 모든 것이 사라졌다 매체는 설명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당시 일본이 일본의 이미지를 좋게 하기 위해 인위적으로 선택한 이미지 마케팅이었기 때문이다 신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매체는 메이지 유신을 거쳐 일본은 외국인들에게 문호를 개방했고 서방 진영의 기술들을 도입, 현대화에 박차를 가했다 서술하고 있는데요. 이 과정 중 전 세계 일본에 대한 감동을 증폭시켜 큰 파도를 만든 십구 세기 당시의 사진들이 있었다고 전합니다. 기사는 바로 이 몇몇의 사진들이 일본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냈다 설명도 하고 있죠. 당시 유럽이 일본의 환상을 갖기 시작한 결정적인 계기가 바로 허구적으로 만들어진 사진에 있음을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사진은 천팔백구십 년 일본 도쿄 북쪽에서 촬영된 사진으로 마치 유럽인들이 꿈꾸던 세상이 일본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진이기도 합니다. 단풍나무의 나뭇잎은 당시 유럽인들에게 커다란 감동을 주었다고 칼럼은 전하고 있습니다. 칼럼은 흥미로운 것은 과거 일본의 모습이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이 사진들은 일본이 당시 유일한 정원 문화를 가진 곳으로 이미지를 주었고, 특히 공원 내에 있는 여러 사원들, 인력거의 모습, 그리고 매화꽃과 붉은 가을의 낙엽을 즐기는 전통적이고 이에 익숙해하는 일본 현지인들의 모습들은 완벽한 landscape를 만들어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이 왜 이리도 당시 유럽인들에게 임팩트하게 다가갔을까요? 일본의 문화와 사진들이 본격적으로 알려진 것은 위에서 언급한 파리 만국 박람회 때입니다.
천팔백육십칠 년이죠. 그런데 그 시기 파리에서는 천팔백오십삼 년부터 천팔백칠십 년까지 파리 개조 계획이 실행됩니다. 바로 나폴레옹 삼 세가 파리 도시를 완전히 재정비하죠. 이것이 지금의 파리의 모습이고 현재의 파리는 이렇게 당시 나폴레옹 삼 세로부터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 후로 여러 인상주의 작가들로부터 나온 그림들을 보시면 파리 시내 산책을 하는 사람들, 가든에서 산책을 즐기는 사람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파리의 좁고 구불구불한 골목들이 넓은 대로로 바뀌면서 새로 나타난 문화들이죠. 물론 이는 파리에서 일어나는 데모와 그 시위대를 빠르게 진입하기 위한 이유였기도 합니다만 어쨌든 도시의 변화로 이렇게 새로운 문화가 생긴 겁니다. 또한 기술이 발달해 이동수단이 생기자 사람들은 도시 외곽으로 산책이나 소풍을 나가는 문화도 십구 세기에 생기게 된 겁니다. 당시 이런 새로운 생활 문화가 생기기 시작했다는 건 모두가 다 누렸다는 것이 아니라는 말도 되죠. 도시를 떠나 여유를 즐기는 삶, 그리고 가든에서 산책을 하며 차를 마시는 생활을 동경했다는 얘기도 되는 것이죠. 즉 현실은 그렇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후지산을 배경으로 두고 산책하는 일본인들의 모습은 이런 당시 유럽 사람들의 시선을 끌기 충분했던 겁니다. 그리고 기사는 여기서 트릭이 있었다 사실관계를 전하고 있는데요. 바로 많은 이런 일본의 모습들은 대부분 세밀하게 세팅된 좋은 이미지를 만들기 위한 것이었고, 당시 일본인들은 당연히 그들의 부족한 일상생활을 보여주지 않으려 했다 설명하고 있습니다. 무릎을 꿇고 차를 마시는 일본의 여성, 그리고 눈이 높인 후지산 앞에 포즈를 취하고 있는 여행자들의 모습, 이 모든 연출된 모습들이 흥미롭게까지 하다 기사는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미지들 중 일부는 남아있고 지금 많은 부분은 사라졌다 전하고도 있죠. 예를 들어 스모 시합에 대한 놀라움, 그리고 기모노를 입고 하얗게 분칠을 한 가이사의 모습들은 여전히 남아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이런 이미지, 일본이 십구 세기 서방세계에 만들어 보여주었던 모습들은 이제 다시 가지고 올 수 없을 정도로 사라졌다 매체는 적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당연 커다란 정원의 나라도 아니며 도시는 밀도 있게 지어져 숨쉴 공간이 없다 말을 하고 있죠. 물론 다른 사진 속 나가사키에 있는 목조 가구들의 모습은 이 차 세계대전 미국의 원폭 투하로 당연 사라졌기 때문이다 설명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칼럼은 예전 유럽이 상상하던 일본의 모습과 과거 그 환상이 원래 이렇게 조작되었다 이 사실만을 말하려는 내용은 아닙니다. 일본이 이미지 메이킹을 한 이유도 있지만 과거 존재했던 일본의 모습도 사라졌고, 그래서 지난날 유럽 사람들의 환상 속 일본은 없다는 것을 말하기 위한 칼럼이죠. 즉 십구 세기 유럽이 그리던 일본과 지금의 일본에는 이렇게 차이가 있다는 것을 말하기 위한 글인 것인데요. 제가 여기서 왜 유럽인들이 일본의 환상을 가지게 되는지 그 필요한 부분을 가지고 온 겁니다. 그런데 이 칼럼에서 말하는 분명한 점은 이런 사진들이 일본의 환상을 유럽에 가져다 준 것은 사실이라는 것이고요. 이에 따라 당시 유럽이 동경하던 차와 정원문화, 꿈꾸던 이상적인 삶이 일본에 있었다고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진들은 이렇게 존재하지 않았던 일본의 모습을 실제 일본이라 믿게 하며 일본을 동경하게 만든 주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진이라는 기술도 당시 막 보급되기 시작했고 이런 사진은 있는 그대로를 찍는다고 대중들은 쉽게 생각했겠죠. 사진을 통해 선택하면서부터 왜곡과 자기적인 의도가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그 시대 사람들은 쉽게 간파하지 못했을 겁니다. 즉 당시 이미 고흐 등 일본에 관심을 갖게 된 시기, 일본에 대한 환상을 갖게 하고 고흐가 일본의 전시작품을 보게 할 만큼 일본에 대한 동경을 유럽에 주목을 끌게 했던 것이 이런 일본의 사진이었던 거죠. 당시 이 사진들이 얼마나 유럽인들에게 환상을 만들어 왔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만, 얘기를 거꾸로 가정해 당시 일본의 실제 삶을 사진으로 봤다면 유럽 사람들은 기존 자기들이 가졌던 일본에 대한 환상에서 깨어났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유럽인들이 갖는 원래 일본의 환상은 아예 존재하지 않았을 수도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독일어신문을 읽어준 남자 독신남이었습니다.